그럼 홍반장이 지금부터 트림별로 네 대 출고하면서 어떤 차량을 얼마에 낙찰 받아들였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면 차량 구매하시려고 예산 잡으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검색창에 스마일중고차 홍반장 검색하고 들어오셔서 다른 차량 영상도 확인해 보시고요. 홍반장이 운영하는 밴드도 가입하시고 매일매일 출품되는 차량 리스트 확인해 보시면 구매 희망하시는 차량 찾으시기에 훨씬 더 수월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스마일중고차 홍반장입니다. 오늘도 홍반장 경매장에 갔다가 차량 출고가 있어서 안산 저희 지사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살짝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데 감기 걸려서 그러니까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요. 여러분들도 감기 안 걸리시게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홍반장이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이오닉 파이브 네 대 출고하면서 홍반장이 경매장에서 시세 대비 얼마나 저렴하게 낙찰 받아들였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고요. 전기차 같은 경우 감가율이 좋고 유지보수 면에서 내연기관 차량보다 아주 유리하다 보니까 여전히 인기가 많은 차량 중에 하나인데요. 전기차를 구매하실 예정이시라면 배터리 에스오에이치도 물론 중요하지만 감속기나 워터펌프 같은 고질병 있는 증세를 확실하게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홍반장이 지금부터 트림별로 네 대 출고하면서 어떤 차량을 얼마에 낙찰 받아들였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면 차량 구매하시려고 예산 잡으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홍반장이 낙찰 받아들이고 출고 대기 중인 아이오닉 파이브 롱 레인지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생산 차량이고요. 현재 팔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이력 하나만 있는 무사고 차량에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고요. 배터리 에스오에이치도 백 퍼센트로 아주 건강한 차량입니다. 내 외관 사용감은 조금 있을 수밖에 없지만 손상되거나 마모의 부위가 없어서 광택으로 잔기스 제거하고 실내 정비만으로 충분히 상위 컨디션으로 돌아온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십구 인치 휠, comfort, convenience 들어있는 차량이고요. 신차가 오천사백만 원으로 출고된 차량입니다. 이렇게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홍반장이 경매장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감가된 가격 이천삼백팔십만 원에 낙찰받아드렸습니다.
홍반장이 낙찰받아드리고 출고 대기 중인 아이오닉 파이브 롱 레인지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시월 생산 이십삼 년식 차량이고요. 현재 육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단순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특이사항 없이 아주 깔끔하고 건강한 차량이고요. 배터리 에스오에이치도 구십구 점 팔 퍼센트로 아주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시트는 베이지 시트로 고급스럽지만 특성상 오염이 조금 있을 수 있는 색상이다 보니까 시트 탈거하고 실내 클리닝 진행해서 아주 깨끗하게 출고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이십 인치 휠, 빌트인 캠 들어있는 차량이고요. 신차가 육천삼백구십만 원으로 출고된 차량이지만 홍반장이 경매장에서 삼천오십오만 원에 낙찰받아드렸습니다. 홍반장이 낙찰받아드리고 출고 대기 중인 아이오닉 파이브 롱 레인지 익스클루시브 등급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 칠월 생산 차량이고요. 현재 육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하나 있지만 프레임 손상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특이사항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배터리 에스오에이치 신품 기준 백 퍼센트 유지하고 있는 컨디션 좋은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으로 십구 인치 휠에 컨비니언스 들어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 오천사백만 원 정도 출고된 차량이지만 홍반장이 경매장에서 이천삼백팔십만 원에 낙찰받아드렸습니다. 홍반장이 낙찰받아드리고 출고 대기 중인 아이오닉 파이브 롱 레인지 프레스티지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이십이 년 삼월 생산 차량이고요. 현재 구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단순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데다 배터리 에스오에이치는 구십구 점 오 퍼센트로 컨디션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내 외관 상태 사용감 제외하곤 크게 손볼 곳이 없어서 문콕만 몇 개 잡아드리고 실내 클리닝 요청하셔서 시트 탈거하고 항균 처리까지 깔끔하게 작업해서 출고해드리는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이십 인치 휠, parking assist, Comfort Plus, 빌트인 캠 들어있는 차량이고요. 신차가 육천사백만 원 정도로 출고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대비 관리 아주 잘 된 차량으로 홍반장이 경매장에서 꼼꼼하게 점검해서 삼천만 원이 안 되는 이천구백팔십만 원에 낙찰받아드렸습니다. 영상 잘 보셨을까요? 이렇게 대기업 경매 시스템을 통해서 차량을 구입하시게 되면 컨디션 아주 괜찮은 차량을 시세 대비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요. 차량 구매 예정이시라면 저 홍반장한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홍반장이 고객님께서 계획하신 예산 안에서 가장 좋은 차량으로 찾아드리겠습니다.